어, 오연아. 어, 그래. <laughs> 아, 너무 오랜만이다.
엄마, 어, 광철아, 잘 지내지?
어, 어, 영아, 어, 어, 그래.
백성우, 잘 지내지? 그래, 연락 좀 하려고 했는데 아직 부산에 있네? 어, 나 연락 그래?
어, 그래?
아니, 왜 이렇게 오랜만에?
그래, 어.
축하해. 교수님, 잘 지내시죠? 네? 저 민준이요. 아니, 그, 왜 그 사 년 전에, 네, 졸업했던, 네, 기억 안, 안 나시겠죠? 예. 예. 아, 또 연락드릴게요. 네.
이 뭐야? 내가 만든 결심도 예쁘지, 오빠. 이것 봐. 얘는 안 웃고 있는데 내가 만든 거는 활짝 웃고 있잖아. 오빠처럼. <laughs>
당신이 나를 만나러 온 첫날, 첫 시간, 첫 순간을 기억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. 계절이 밝았는지 어두웠는지, 여름이었지 겨울이었지 그런 말이라도 할 수 있을 것을. 그리 흔적도 없이 슬그머니 사라져버려 봉사처럼 볼 수도 내다볼 수도 없었어요.
웃고 있네요. 네. 수현이보다 잘 웃죠? 안녕.
걔 오빠 닮았어. <laughs> 아, 오빠보다 더 예쁘게 웃어.
케이크? 어? 아니야, 내가 더 예쁘게 잘랐지.
아니야. 아, 축하합니다. 우! <laughs> 불어. <laughs>
뭘 불어? <laughs> 촛불도 없는데.
아, 낮인데 뭐가 필요해. 빨리 분신이라도 해. 와, <laughs> 소원이 뭐야?
소원. 너랑 오래도록 행복한 거?
진짜?
고마워.
음, 괜찮아.
너무 둔해서 내 나무의 꽃망울이 여러 번의 오월이 지나도록 아니 핀 것도 몰랐어요. 그날을 떠올릴 수만 있다면. 많은 나날인데 하필 그날일까. 철 지난 눈이 흔적도 없이 녹아버리듯 그날도 왔다 가게 둘밖에요. 별일 아닌 듯 했는데 어찌나 큰일이었던지.
아, 자기야 이거 좀 들고 있어봐. 진짜 되게 이쁘다.
나, 내가 예뻐?
아니, 배경이 이쁘다, 배경이.
뭐야. 근데 밤에 왔으면 더 예쁠 뻔했어.
밤에? 다음에 한 번 더 오자.
이거 성공상이야?
어.
아, 뭐야. <laughs> 아, 사진인 줄 알았잖아. <laughs>
그래. 같이 왔으면 참 좋았겠다.
지금이라도 그 촉감, 잡고 잡힌 손에 첫 감촉을 떠올릴 수 있었으면. 누군가도 꼭 알아줬으면.